이곳은 연예인이 많이 살고 있다는 연예인 마을인데요. 이 집이 급매보다 더 많이 싸게 나왔습니다. 대지의 땅 모양은 이렇게 생겼고 면적은 약 108평, 건물은 2015년도에 사용 승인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평슬라브 지붕으로 되어 있는 2층짜리 단독주택 1층 약 40평, 2층 약 20평이고요. 1층의 내부 구조는 방 2개와 화장실 2, 거실, 주방, 창고 등이 있고 2층은 방 하나와 화장실 하나, 그리고 거실 등이 있습니다. 도로의 폭은 4m 정도 되고 주차는 한두 대 정도 가능하죠. 마당 일부 텃밭 공간이 있고요. 부동산에 나와 있는 매매 매물 가격은 5억 8천만 원인데요. 현재 2억 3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. 이 집에 관심 있는 분은 옥션통에서 사건번호 검색 또는 땅통에서 풀영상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는 경기도 양평군입니다.